울고 말고.
왜 울어?
찍어봐. 빨리 찍어.
그는
빨리 찍어봐 이걸 탈카.
애기 왜 우는 거야?
모르겠어.
엄마 화장실 갔다고?
아빠 근데 여기 이렇게 했어? 아빠 여기 이렇게 했어? 이거 줘봐. 효연이 줘봐. 효연아, 이렇게 아빠, 이렇게. 효연아, 응, 응, 아빠 효이가 이거 1번 눌렀지. 이거 끝나고. 아니야, 이거 끝나고. 이거 전화 통화를 눌러. 그리고 하나, 둘, 셋. 아빠야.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아빠야. 엄마, 아빠 소리 해봐. 누구야? 아빠. 엄마, 아빠 소리 잘한다.
또 무슨 말 잘하는지 한번 채연이가 말 시켜볼래?
서연아, 언니가 이거 머리띠 할 거니까 네가 잘 봐도 예쁜가 안 예쁜가?
언니한테 언니 도망가지 말고.
내게 어때 안 예뻐?
전화기 누구야, 서연아? 거기 누구 있어?
아빠.
누구? 엄마 보고 얘기해봐. 누구?
아빠.
아빠 있어? 어.
나 예뻐 안 예뻐?
예쁘 좀 뒤로 가요. 너무 가까이 좀 뒤로. 서연이 정도 가 있어봐. 옳지. 고개 숙여보세요. 아유, 이쁘네요. 머리띠가. 누구야, 서연아?
엄마 이것도 뭐.
가까이 오면 너무 안 보여, 저는. 저 정도 있어야지.
근데 내가 안 보여?
너가 여기 와 있으니까 저로 가야지.
에?
찍는 사람은 안 보이는 거야. 서연아, 누구랑 통화해? 누구랑 통화해?
이걸 누르는데?
누구야?
아빠.
아빠? 여보세요? 아빠 사랑해요.
이걸 눌려?
아빠 사랑해요. 아빠가 뭐라 그래요? 아빠가 뭐래요? 사랑한대요?
누구냐고 물어봐, 채연이.
서연아 누구야? 아빠. 누구야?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누구야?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보라 그래.
서연아 사랑해 아빠. 아빠한테
채연이 가리지 말고 화면 가리면 애기가 안 보이거든.
서연아 사랑해. 아빠한테 사랑해. 사랑해요 해줘 아빠한테.
채연이가 먼저 한번 하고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엄마 보고 해야지. 열로 카메라 시작.
아빠 사랑해요.
자, 서연이도 사랑해요.
응. 엄마 나 배춤했다.
어디? 어우, 진짜네.
배춤. 깍깍 돌다. 깍깍 돌았다.
그럼 녹화. 지금 찍히는 거 채연아 이렇게 봐봐. 애기 찍고 있는 거야. 녹화라고 써있으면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서연이 이렇게 뒤로 가서 뒤로 더. 채연이가 일어나서 찍어. 힘드니까. 자, TV도 찍고 피아노도 찍고. 그만 찍고 싶으면 다시 누르면 돼, 한번. 버튼 또. 응, 가서 앉아봐. 가서 앉아. 엄마 찍어줄게.